작명소에 이렇게 작명하러 오지 않았는데 근래 들어서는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에서 오시는 분이 조금 더 많더라고요. 그럴 때 외국인 한국적 취득한 사람도 안녕하십니까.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
선생님, 한국 국적을 취득하려는 귀화하는 외국인들에게도 작명을 해주시나요?
네, 요즘 그 다문화 가정이 많이 늘고 있습니다. 뭐 베트남, 태국, 인도네시아, 미얀마, 물론 아직도 베트남이나 중국 쪽 사람이 많지만 굉장히 많은 분들이 국적 취득을 하고 있는데, 예전 같은 경우는 작명소에 이렇게 작명하러 오지 않았는데 근래 들어서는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적 취득하는 분들이 사주를 보고 사주에 맞게 이름을 지어주세요, 이런 케이스가 많아졌는데, 제가 외국 사람들을 많이 작명을 하고 사주를 많이 풀어본 결과 사주 구성이 우리나라 사람과 별과 다르지 않다. 그 흐름대로 가는 걸 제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한 십오 년 전부터 개명을 해서 막 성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다음에 상호를 들 때도 쫓아오고 아주 좋은 걸 해주세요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이 다 이렇게 소개 소개 아름아름 해서 국적을 취득한 사람들이 이름 지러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특히 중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소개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터넷 보고 오시는 분도 있지만 소개로 오시는 분이 많은데, 중국 쪽은 그렇고 베트남이라든지 태국 이런, 이런 쪽 동남아 쪽은 인터넷 검색에서 오시는 분이 조금 더 많더라고요. 그럴 때 외국인 한국적 취득한 사람도 사주에 맞도록 이름을 지어 쓰는 것이 바람직하고, 심지어는 이름을 처음에 받아 쓰다가 성하고 이름 받아 쓰다가 개명하는 사람도 있어요. 좋은 이름으로 개명해 주세요 하고 개명하는 사례도 있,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 국적을 취득하거나 혹은 개명하거나 사례 같아서 사주의 구성에 맞도록 이름을 지어주게 되면 조금 복잡하지 않는 길을 갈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